필승불패.
자, 그럼.
먼저 갈게. 우와, 돌아간다, 돌아간다.
적당히 하지. 혼자만 즐기지 말고. 뭐야?
뭐지? 저 위력은?
익스트림 턴으로 속도가 올라가서 그래. 드랜대거는 연속 익스트림 대시가 장점이야. 한마디로 익스트림 라인을 질주하기에 적합하다는 거지.
그래서 드랜대거를? 어?
보이지 않는 걸 보여줘야지. 익스트림 대쉬!
보이는데?
말도 안 돼!
카이가 했던 거잖아. 이미 다 아는 기술로 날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?
그럼 이건?
우와, 저 궤도는!
설마!
보이지 않는 걸 보여주지. 더블 엑셀 드라이브! 익스트림 대쉬!
됐어! 버텼어!
이럴 수가!
예상은 했지만 진짜로 할 줄은 몰랐는데. 하지만 천성류의 패배는 없어. 내 차례다. 천성류 제2거 유성검! 없다. 사라졌어. 그럴 리가.
킹하고 홍불새를 이길 정도면 거기까진 볼 수 있을 거라고 예상했어.
너 별을 삼키겠다고.
트리플 엑셀 드라이브! 익스트림 대쉬!
드랜데거 오버 피니쉬! 가면 X의 승리야!
이겼다! 정말 잘했어, X!
이 스타디움 진짜 재미있다. 나중에 바람이도 같이 하자.
얼마든지 같이 해줄게. 아무튼 정말 잘했어. <laughs> 잘했어.
괜히 걱정했네.
넌 정말 대단해.
네, 엑스님은 엑스님이시네요.
최고야.
드랜데거가 이런 배틀을 할 수 있다니. 설계자인 나도 생각하지 못한 걸.
말해봐. 뭐 먹고 싶은 거 없어?
<laughs> 초밥?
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진짜로 강하구나. 가면 X.
너야말로 강하던데? 다음에 또 해.
또 하긴 뭘 또 해?
그 전에 먼저 내가 지면 네가 좋아하는 걸 하나 주기로 약속했잖아.
응?
어?
뭐 줄 건데? 또 단팥크림 초밥?
그것보다 네가 훨씬 더 좋아하는 거야. 가면 X, 널 최강의 블레이더하고 싸우게 해줄게.
최강의 블레이더?
그래, 나보다 훨씬 더 강한 엄청난 블레이더야. 기대되지?
천은성보다 더 강하다고?
그렇다면 류크롬님 정도나 아니면 그 이상이라는 얘긴데요. 그런 분이 진짜로 계십니까?
난 거짓말 안 해요. 어떻게 할래, 가면 X? 해보고 싶지 않아?
진짜야?
X?
진짜로 너보다 훨씬 더 강한 블레이더하고 배틀할 수 있는 거야?
아까도 말했잖아. 난 거짓말 안 한다고.
신난다!
X!
바람아 들었어? 엄청나게 센 블레이더래!
알았으니까 일단 진정하라고. 너
그렇군요. 이게 다 처음부터 천은성님이 계획하신 일이죠?
뭐, 그럴 수도 있고.
무슨 말씀이세요?
천은성님은 이 배틀에서 이기든 지든 상관없었다는 얘기입니다.
네?
이기면 X님한테 최강의 블레이더하고 싸우라고 하면 되고, 저도 최강의 블레이더가 있다는 말만 하면 바로 미끼를 물 테니까요. X님하고 배틀한 건 자기 실력을 보여줘서 최강의 블레이더에 대한 X님의 기대감을 높이기 위해서고요.
맞아요. 시합엔 졌지만 승부는 내가 이긴 거죠. 원하는 건 반드시 손에 넣는다. 천성류의 패배란 건 없어요. 하지만 좀 더 괜찮은 배틀을 해보려고 했는데 그런데 가면 X?
응?
베이 제작자는 바꾸는 게 좋지 않겠어?
무슨 소리야? 지금 배틀은 드랜데거라서 이긴 거라고!
그냥 가면 X가 강해서 이긴 것뿐이야. 안 그래? 아까부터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제작자님. 이 베이를 만들 때 아까 같은 배틀을 할 거라곤 생각도 못했지? 그 말은 자기가 만든 베이도 제대로 모른다는 얘기 아니야? 넌 블레이더로도 베이 제작자로도 완전 미달이야. 팀의 짐이 되고 싶지 않다면 깨끗하게 물러나. 나머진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.
야, 천은성! 도대체 다운이한테 그런 말을 하는 이유가 뭐야? 어, 다운아.
아, 배고프다.
다들 일단 흥분을 좀 가라앉히시죠. 먼저 저녁부터 드시는 게 어떨까요?
좋아요. 사장님, 초밥 실컷 먹고 싶어요.
그래, 얼마든지 해줄게. <laughs> 다시 의욕이 생겨서 다행이야, X.
천은성님은 어떠십니까?
그럼 한 끼만 신세 좀 져도 될까요? 하는 김에 잠도 재워주시면 좋겠는데.
알겠습니다.
고마워요. 야, 삐죽머리.
어.
잠깐 빌려줄게. 납득이 될 때까지 잘 살펴봐. 싫어도 자기 실력을 알게 될 거야. 가면 X는 끌어들였고 지금까진 순조로워. 그럼 이제 남은 건
고, 슛!
뭐?
고, 슛! 고, 슛!
이 시간까지 슛 자세를 연구한다고? 더 높이 올라가겠다는 건가?
고, 슛!
이런 노력이 녀석을 어?
됐다!
뭐가?
아, 천은성! 이것 좀 봐봐라!
슛 파워 3219 너무 낮은 거 아니야?
그게 아니라 3219라고! 3219! 3, 2, 1, 고! 몰라?
응?
베이 배틀 패스로 계속 측정했는데 드디어 딱 맞췄다! 이번엔 3, 2, 1, 90이야! 슛! 슛! 아, 안 되네. 한 번 더! 고! 슛!
한심하게 뭐 하는 거냐? 나도 한번 해볼게.
어, 그래?
좋아, 한 방에 맞춰주지.
진짜? 빨리 해봐!
블레이드에 변형 장치를 설치하다니. 이런 걸 어떻게 생각해낼 수가 있지?
그만 은퇴하지.
내버려둬.
하지만...
지금 다운님 앞에 있는 건 베이 제작자로서 넘어야 할 벽입니다. 바람님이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?
우리 중 누구도 다운이를 도와줄 수 없어.